이번에는 문제 51번에 대한 코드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실행 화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이 찍히게 됩니다. 도장으로. 그리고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그래서 세모 모양으로 찍힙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면 동그라미 모양이 이렇게 찍히고요. 자, 이게 어떻게 코드로 작성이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작하기 버튼 보이시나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쫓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는 다음 모양으로 바꾸고 있어요. 지금 네모 모양인데 모양 탭을 가면 이 모양이 네모붓, 세모붓, 둥근 붓으로 바뀌고 있죠. 스페이스바 키를 한번 누르면 네모붓에서 세모붓으로, 또 한번 누르면 세모붓에서 둥근 붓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색깔 효과를 0에서 100 사이의 무작위수로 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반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찍혔을 때 우리 여기 보시면 이게 여러 개 찍혔잖아요. 어떨 때는 많이 찍히고 어떨 땐 적게 찍혔잖아요. 그 이유가 5번에서 15번의 무작위수 반복하기 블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밝기도 좀 달라졌죠. 여기 보시면 밝기가 좀 다른데 어떨 때는 좀 밝고 어떨 땐 투명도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도 밝기 효과와 투명도 효과가 이렇게 무작위수로 정해졌고요. 크기도 이렇게 바꿔주고 있어요. 그리고 방향도 이제 무작위수로 바꿔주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어떤 밝기, 투명도, 크기, 방향을 무작위수로 정한 다음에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다르게 지금 사각형과 삼각형, 동그라미 모양이 찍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요거는 코드가 좀 간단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작위수를 쓰면 뭔가 이 범위 내 마이너스 100에서 100 사이의 숫자를 이렇게 임의로 정해서 효과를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